매일 먹는 땡땡 과일 땡땡 야채 농약 폭탄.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식탁 위에 매일 올라오는 과일과 채소에 관한 놀라운 조사 결과를 알려드립니다. 네, 최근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우리가 평소에 먹는 농산물 열 개 중 일곱 개에서 잔류물질이 검출됐습니다. 예, 문제는 예, 껍질을 벗기거나 흐르는 물에 씻어도 그 흔적이 남아있다는 점입니다. 예, 특히 시금치, 딸기, 포도, 복숭아처럼 자주 먹는 작물들이 상위권에 올랐다는 건데요. 예, 이 결과는 미국의 한 환경단체가 수만 개의 농산물 샘플을 직접 조사해 발표한 내용입니다. 예, 정답을 공개하기 전에 제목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이것 깨끗해 보여도 칠십오 퍼센트에서 이 성분이 나왔습니다. 예, 구독 누르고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정답이 공개됩니다. 정답은 농약입니다. 예, 시금치, 딸기, 포도 같은 작물의 약 구십육 퍼센트에서 세척 후에도 농약 성분이 검출됐다는 내용입니다. 예, 전문가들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섭취 전 충분히 씻고 가능하면 유기농을 고르거나 껍질째 먹는 과일은 더 조심하라고 조언합니다. 지금까지 팀나인 시니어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